존경하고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님 여러분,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한 해의 의정활동을 마무리하고 다가올 새해를 설계하는 제386회 제2차 정례회를 맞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먼저 전라남도 의회의 발전을 위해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신 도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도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펼쳐오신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도민의 건강과 안전, 행복을 위해 헌신해 주신 공직자 여러분께도 격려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반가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지난달 한강 작가가 대한민국 최초로 노벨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한국 문학이 이룬 감격스러운 쾌거이자 국가적 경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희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세계정치학회가 김대중상을 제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나라 민주화에 뚜렷한 족적을 남긴 고 김대중 전 대통령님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입니다. 세계 속에 더욱 빛나는 대한민국의 영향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술과 문학, 민주주의와 인권까지 호남에 뿌리를 둔 두 인물이 일궈내는 역사적 발자취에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전라남도 의회 또한 더 큰 책임감으로 의정활동에 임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과 함께 아픈 역사를 보듬고 민주주의와 평화의 길로 올곧게 나아갈 것을 다짐합니다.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지역경제의 버팀목인 자영업자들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의 광주 전남 지역 자영업 경영여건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전남 자영업 환경이 코로나19 이후 크게 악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의 폐업 공제금 수령 건수가 2019년 말 1380건에서 2023년 말 2980건으로 무려 115.4%가 증가했습니다. 전국 17개 광역시도 가운데 가장 높습니다. 자영업 부채 또한 2019년 15조 2천억 원에서 2023년 24조 원으로 58.3%가 늘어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자영업자가 살아야 지역경제가 웃을 수 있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에 실효적 성과를 낼 수 있는 새로운 대책 마련이 절실합니다. 집행부는 금융지원과 배달 수수료 완화 등 자영업자들의 경영 안정을 위한 지원책을 강화해 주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창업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장기적 정책 마련에도 힘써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전남도의 지방소멸대응기금 집행률이 현저히 낮습니다. 전남도는 17개 시도 가운데 가장 많은 304억 원을 배분받았지만 집행금액은 136억 원으로 집행률이 44.8%에 그치고 있습니다. 지방소멸대응기금의 배분 목적을 달성하고 기금 집행률을 제고할 수 있도록 책임감을 갖고 노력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전남 시군에서 적극적으로 사업 발굴에 나설 수 있게 독려하는 한편 시군별 사례를 면밀히 검토하고 관리 감독에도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년도 정부 예산안이 국회에서 확정되기까지 이제 한 달이 남았습니다. 예산 확보를 위한 우리 모두의 노력이 알찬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는 14일 2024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 실시됩니다. 수험생들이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수 있도록 교육감님께서는 시험장 관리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시험이 끝난 후 수험생 지도에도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님 여러분, 제386회 제2차 정례회는 행정사무감사를 비롯해 2024년도 제2회 추경경정 예산안과 2025년 예산안에 대한 심의가 진행됩니다. 행정사무감사는 의정활동의 꽃이라고 불립니다. 올해 추진된 각종 사업들이 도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합리적이고 효율적으로 추진되었는지 꼼꼼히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안에 대해서도 꼭 필요한 곳에 적기에 투입되어 도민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위기의 순간들을 버티며 오랫동안 성실하게 살아오신 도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때입니다. 2024년 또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며 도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